동안 육 연패 위협을 달성했습니다. 일 위 자리를 다시 탈환합니다. 그리고 역대 최고 승률을 기록하면서.
더블유케이비엘에서는 그래도 아직, 아직까지는 가장 뭐 잘하는 선수 몇 명 중에 한 사람이다 보니까 저희 팀에 좀 더 시너지 효과를 내줄 수 있는 선수가 아닌가.
진짜 너무 강력했고 뭐 우스갯소리로 제가 우리은행만 만나면 좀 작아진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그 정도로 상당히 강한 팀이었어요. 이제 강한 팀에 오다 보니까 저도 이제 강해진 듯한 자신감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아마 단비의 합류에 가장 <laughs> 기뻐한 게 저 아닐까 싶어요. 이제 좀 그 부담감이 훨씬 덜해진 것 같아요. 네. 또 박신자컵을 뛰면서 방보람 선수나 김은선 선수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.
그렇게 연습 때 힘들게 했던 부분에 대해서 좀 빛을 본 것 같아서 저 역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그 계기로 해서 애들이 또 자신감을 얻은 것 같아서 네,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.
아픈 사람 하나 없이 그래도 다들 부상 없이 꾸준히 운동을 해서 박신자컵 때도 좋은, 제가 여기 와서 제일 좋은 성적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해서.
박신자컵 가기 전까지는 제가 뭘 잘하고 자신감도 없었고 제가 장점이 뭔지도 잘 몰랐는데 언니들하고 가서 이제 부딪혀 보면서 제 장점 그리고 갔다 와서 좀 자신감도 많이 붙은 것 같아요.
게임을 뛸 때 일단 주눅 들지 않고 좀 자신 있게 하고 싶고요. 뛰는 동안은 팀에 좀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조금은 조금 약간 노쇠화된 부분이 조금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면 또 그런 것도 있잖아요. 좀 장도 오래돼야지 깊은 맛이 있듯이 또 젊은 애들 선수들 못지않게 그 에너지를 낼 수 있게끔 하는 게 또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언니들을 보면서 배우는 점도 되게 많았는데 밑에 선수들을 보고 배우는 점도 또 다르게 또 있더라고요.
어린 선수들이 연습할 때는 굉장히 화이팅 넘치고 그런 거는 사실이에요. 그런데 중요한 시점에서는 그런 베테랑 선수들이 자기의 몫을 좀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신구 조화가 잘 그 어우러졌을 때 그런 게 좀 시너지를 내기 때문에 그런 걸 좀 기대하고 있어요.
한 번 한 번 하다가 보는데 벌써 열 시즌이 지났어요. 그래서 이번에 열한 번째 시즌인데 그동안 열 시즌 동안은 사실 우승도 사실 많이 하면서 어, 좋은 시절을 사실 많이 보냈지만 다시 이제 그걸 발판으로 다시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새로운 선수들이 좀 많이 들어왔는데 어, 기존에 있는 선수들이랑 잘 어울려서
정말 이번 시즌만큼은 다들 우승 하나만 바라보고 지금 선수 생활에 거의 이제 <laughs> 말년에 와 있는데 제 딱 마지막 목표가 이제 우승이거든요.
우승을 하러 왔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좋은 에너지를 담아서 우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최선을 다해서 정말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또 이기는 농구 열심히 하겠습니다.
꼭 좋은 성과로 보답할 테니까 좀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
먼 거리인데요. 박지현의 딥 쓰리! 김정은 쪽으로 이번엔 반대쪽! 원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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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딥 쓰리 핸드파 박혜진입니다.